쮸아야. 쮸아, 뭐하고 있어요? <laughs> 뒤집어봐. 쮸아가 해봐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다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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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으이? 왜 안 돼? 왜 안 돼, 쮸아야? 왜 안 돼, 쮸아야? 포기했어? 응? 다시 해봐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팔이 꼈다, 슈아야. 옳지. 자, 됐다. 됐다. 응? <laughs>